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지방소멸에서 지역소멸로. 네, 이 지방소멸 문제가 아주 심각했는데 이제는 지역소멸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수도권 광역시도 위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이게 아주 심각한 그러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소멸 위기 지역 중 소멸 우려 지역이 50곳인데 소멸 가능성이 가장 높은 소멸 위험 지역은 9곳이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지역별로는 전남이 13곳, 강원이 10곳, 경북이 9곳, 전체 소멸 위기 지역 54.2%를 차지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소멸 위험 지역 경우는 인천 옹진군을 제외하면 모두 비수도권 군단이었지만 소멸 우려 지역, 수도권인 경기도 가평군, 연천군, 인천 강화군을 비롯해서 광역시인 부산 서구, 영도, 울산, 동구 등도 포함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비수도권 군 단위 지역뿐만 아니라 수도권 광역시로 확산하면서 지방 소멸이 이제 지역 소멸로 변화하고 있다라는 거죠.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수도권 기업이 비수도권으로 이전할 경우에는 법인세를 7년간은 100%, 이후 3년간은 50% 면제하는 제도를 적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사실상 너무 늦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가 전체적으로 일단 가장 큰 문제는 1류대, 2류대, 3류대, 지방대, 이 학벌주의 문제예요. 학벌주의. 그래서 다른 나라들을 이렇게 다녀보면은 사람들이 자기 집에서 가까운 대학을 가는데 우리는 이런 서열화 때문에 땅 팔고 소 팔고 해서 서울로 올라간단 말이죠. 서울로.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다 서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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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기업들도 수도권으로 몰리다 보니까 수도권은 과밀 현상이 일어나게 되고 결국에는 지방은 소멸이 돼버리는 거죠, 지금. 저출산 고령화 문제는 심각한데 정치권에서는 진정성을 가지고 이거를 우려하는 자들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출산 고령화에다가 자살률도 세계 1위 아닙니까?
저출산은 심각하고 자살률은 높아지고 또 가계부채가 이게 또 세계 1위입니다. 이 고령화는 비참한 고령화가 계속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나라를 바꾸기 위해서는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아니면은 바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국민투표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권력을 대통령이 쥐고 또 국회가 쥐고 관료들이 쥐고 있는데 이 권력을 국민에게로 분산시켜 가지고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50만 명의 국민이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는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시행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에는 미래가 없어요. 미래가. 결국에는 수도권에서도 이제 핵심 도시들만 살아남고 나머지 도시들은 결국에는 소멸돼 버리는 거죠. 소멸돼 버리는 거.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 Made in America 정책을 통해서 한국의 기업들을 미국으로 끌고 가기 때문에 기술자들도 끌려가고 유학생들도 가고 또 그 부모들이 상속세 증여세가 167억 이하 없기 때문에 투자 이민을 가는 거예요. 투자 이민. 그러니까 결국에는 젊은이들이, 여건이 되는 젊은이들은 한국을 떠나버리는 겁니다. 이런 정황들이 펼쳐지는 거죠. 그래서 이 한국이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 가장 큰 문제는 정치인들이 기득권을 내려놓지 않는 거예요. 법을 국회의원들이 만들고 그들이 기득권을 내려놓지 않기 때문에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도 안 되고, 이 나라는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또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이런 제도가 안 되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절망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바꿔야지 세상이 변화되는데 세상을 꽉 잡고 있는 거죠. 정치꾼들이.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전금, 또 특활비 이런 걸 쥐고 세상을 완전히 자기들만의 세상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들의 욕심과 이기심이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다는 것입니다.